웅플 시즌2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웅진플레이도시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희원 매니저입니다. 현재 해외 마케팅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중화권 국가를 전문으로 맡고 있습니다. 대학교 졸업 무렵에 중국어 실력을 탄탄히 하고 경험의 폭을 넓히고자 워킹홀리데이 또는 유학을 고려했었습니다. 졸업 후에 아르바이트 자금과 부모님 돈을 일부 빌려서 대만으로 워킹홀리데이를 떠났고 아르바이트와 어학 공부를 겸하면서 취업 준비를 하였습니다. 관련 자격증은 포괄적인 사무 업무 관련 자격증을 비롯해서 어학 자격증이 있습니다. 현재 어학 자격증은 HSK와 TSC 중국어 말하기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의 연관 직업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마케팅이라는 분야를 간략하게 설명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마케팅이라는 분야는 매우 포괄적인 개념으로서 쉽게 말해 상품을 소비자에게 판매하기 위해 필요한 전반의 업무를 다루는 분야입니다. 특히 제가 담당하는 해외 마케팅은 소비자라는 대상이 내국인에서 외국인으로 바뀐 것일 뿐입니다. 연관된 직업이라 함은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마케팅이 필요한 일 전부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여행사, 관광공사, 호텔, 리조트, 항공사 등이 있겠죠. 대학교 2학년 때 제2 외국어를 준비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중국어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정적인 업무보다는 활동적이고 창의적인 일이 하고 싶었어요. 해외에서 친구를 사귀는 일도 자신이 있었고요. 그래서 해외 마케팅 관련 업무가 하고 싶었고 마침 기회가 생겨 하나의 목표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항상 자신에게 먼저 관심을 기울이세요. 做自己想做的事，做自己认为对的. 해석해드리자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일을 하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해라 라는 뜻입니다. 저희 웅진플레이 도시는 항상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